그래서 결심했어요. 그 사람들에게 내 사랑 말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한번 다가가 보자. 그래서 그 설레는 마음을 예수님께서 주셔서 그 마음 하나 안고 남수단에 갔습니다. 가서 그 아이들을 만났어요. 여전히 또 손을 내밀어요. 악수를 청해요. 그런데 정말 놀랍게 그 아이들을 보면서 정말 놀라울 정도로 씻지 않거든요. 그 아이들과 만나는데 아, 또 만났구나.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니지, 아니지. 아, 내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보기로 했지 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딱 생각해서 그 아이들을 보는 순간요. <laughs> 진짜 이뻐 죽겠는 거예요. 정말 이 아이들을 사랑스러워서 어떻게 할 바를 모르겠는 거예요. 예수님이 만약에 이 아이들과 딱 마주했어요. 딱 마주했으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? 그 내가 지었고 내가 창조한 요 귀염둥이들, 이 귀염둥이들 귀여워서 어떡하나 막 볼 꼬집어주고 막 으스러지게 껴안아주고 막 그러실 것 같은 거예요. 얘네들이 막 더러운 거 뭐 아무것도 안 보이고 예뻐 죽겠어서 막 껴안아주고 싶고 막 같이 끌어안고 막 어떻게 할 바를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진짜 감사하다. 진짜 기쁘다. 그런 마음으로 그 아이들과 만나고 왔어요. 여러분께서 지금 제가 그 남수단 아이들 보여드릴 건데요. 예수님의 마음을 마음에 더 씌우고 그 아이들의 눈빛을 한번 봐주세요. 조금 안 씻었죠? <laughs> 조금 안 씻었는데 귀여워요. 이 아이는 고아원에 있는 아이들이에요. 고아원에 왜 가게 됐냐면요. 부족 간에 다툼이 있었어요. 소를 얻기 위해서. 그래서 하루아침에 한 부족이 상대 부족의 엄마 아빠를 모조리 죽여버렸어요. 그래서 하루아침에 200명의 고아가 발생을 했고요. 그중에 친척들이 데리고 가고 남아있는 173명의 고아들을 저희 함께하고 있는 어린이재단에서 케어하고 돌봐주고 있는데요. 그 아이들이 저희가 가니까 반갑다고 저 뒤에 사우스 코리아 적혀있는 거 보이시죠? 저희가 고아 원장님이랑 미팅하고 나오니까 저기 적혀 있었어요. 반갑다고. 그리고 저 앞에서 쟤네 삼식이처럼 웃는 거 보이시죠? <laughs> 저렇게 웃고 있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고아 중에 제일 애기예요. 제일 애기인데 이 아이는 엄마가 자기 눈앞에서 돌아가셨고 아빠 역시 자기 눈앞에서 죽음을 당했어요. 그 시체 사이에 끼어서 살아난 아이예요. 지금은 웃고 있는데 웃다가 울다가 구석에 쭈그렸다가 그 트라우마를 아직 간직하고 있는 아이고요. 고아원에서 만난 아이예요. 그리고 이 아이들은 역시 고아원 아이들인데 머리띠를 선물해줬어요. <laughs> 옷과 색깔로 맞춤해줘서 <laughs> 다 끼워줬고요. 정말 사랑스럽죠? 그리고 이 밤톨 같은 아이들, 예수님이 이 앞에 서 계셨으면 어떻게 생각하셨을까요? 아이고, 요 귀여운, 요 땅콩 같은 아이들. <laughs> 그러면서 막 사랑스러워 하셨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이번에 가서 만난 아쿠르라는 아이인데요. 정말 사랑스럽고, 제가 손만 만져도 축축함을 느꼈던 제가 저 아이를 덥석 껴안고 저렇게 있었던 것도 다 예수님 덕분이고 예수님이 주신 사랑의 마음 덕분이었습니다. 그리고 저 아이들을 보면서 생각했어요. 아니, 우리가 하나님 하늘나라 시민이고 하늘나라 하늘의 사람인데, 하나님의 사람인데 이 땅에서 하나님 빨리 천국 갈까요? 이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되겠더라고요. 왜냐하면 예수님이 만약에 이 땅에 계셨으면 저 아이들 으스러지게 안아주고 막 이러셨을 텐데 지금 예수님은 영이시잖아요. 저희는 저 아이들 손잡아 줄 수 있고 저 아이들에게 음식 떠먹여 줄 수 있잖아요. 우리가 이렇게 사람으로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저 아이들을 보고 이웃이 필요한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 사람들 손잡아주고 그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들 하나 더 챙겨주는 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가 아닐까 싶습니다. 네. 그래서 저는 지금도 예수님의 그 인도하심과 도우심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인데요. 그런 마음으로 앞으로 더욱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면서 살아가려고 합니다. 여러분께서 생각나시면 많이 기도해 주시고 함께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하늘나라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